찍기를 해야지. 덕평. 그래서 이제 또 이렇게 해서 놓고. 아니, 산에 나 이럴 때가 산에 제일 보기 좋더라. 뭐랄까, 왜 새싹들이 이렇게 쫙 이렇게 연두 색깔이, 아주 엷은 연두 색깔이 이렇게 싹 올라올 때 있잖아요. 그리고 그 이름 모를 그 꽃들이 저렇게 그 곳곳에 이렇게 골짜기 골짜기 이렇게 펴져 있어. 아, 되게 이뻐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 시골길에 옛날 이렇게 지금도 시골에도 이런 길들 많지 않잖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게 지금 내가 보는 장면이 여기 지금 화면에 다 안 잡히겠지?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시골 마을이라 가속 방지턱이 굉장히 많이 만들어져 있네. 저런 데 봐봐. 저 꽃 보여요? 아, 저런 거. 저 봐, 저런 데. 야생화지, 야생화. 뭐죠? 저런 거는 뭐 복숭아나무 꽃 같기도 하고. 뭐 여기저기 뭐 진짜 많이. 와, 저런 데 진짜 이쁘다. 이거는 은행나무잖아. 가로수가. 와우. 아니 근데 비도 좀 오는 데다가, 야, 저 산에 보면 근데 이게 좀 제대로 좀 찍혀야 되는데, 아, 땡기면 보이죠? 와, 땡기는 거 보여요? 내가 지금 차에서 좀 내렸거든. 이걸 좀 보여드리려고. 야, 이거 봐. 아, 이게 땡겨지네. 땡겨져. 아, 땡겨져, 땡겨져. 근데 환하게 안 보이네.
One, two, three, come on!
Come on,
이거 왜 확 탈까봐 이걸 불떡 벗고 놓으라는 거지?
이것도 걸음을 줘가지고 군데군데 다 죽여놨잖아.
아버지가.
그럼.
그냥 죽으라고 일부러 그거 준 거 아니야? 에이, 죽어라 이 새끼 너 그러고 준 거 같은데. 요거는 뭐야, 요거는? 이거?
열무.
아, 열무. 열무 새깽이들이구만.
열무 자라는데 거름을 내가 또 그때 잘못 줬는가 보죠.
이것만 이제 상추만 하면 되는 거야? 요렇게. 이건 콩이야, 엄마 콩?
호박.
아, 호박. 요 놈이
이건 호박, 이건 노박 오이.
오이.
요거는 다 메디 오이, 백다대기. 메디 메디 달리는 거.
저기 가서 저번에 했던 비닐하우스의 결과를 찍어서 또 올려야 돼.
왜?
이거 내가 찍어서 올려야 돼. 뭐 궁금해하는 사람은 없겠지만 설마 뭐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겠어? 뭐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저번에 와서 공사한 그 비닐하우스 이제 삼촌이 마무리를 쳐놨는데 이제 차양막을 다 씌워가지고 안에다가 이제 문까지 딱 달아가지고. 아니, 이게 농사 짓는 분들은 기술자가 기술이 좋다니까. 여기 가가지고 뭐 용접기들도 다 갖고 계셔. 용접기들도. 자, 안에부터 한번 봐볼까요? 야, 이게 관리기, 로타리도 치고 그런 관리기. 지난 날을 아, 이게 다 쫄대로다가 이런데 다 쫄대를 대가지고, 야, 짱짱하게 해놨네. 짱짱하게. 아, 두릅. 이거 지금 두릅 때문에 일로 온 건데. 아, 두릅. 내 동생이 다 와서 다 꺾어갔나 봐. 저봐, 씨. 내 동생이 먼저 선수 쳤어. 내 동생이 먼저 온 거야. 에이, 내가 한 발 늦었어. 아, 여기 하나 있네. 여기 하나. 예. 동생이 와서 먼저 선수 친겨. 끝나버렸어. 두두, 두두, 두. 야, 산에 어제 보니까 산이 장난이 아니야. 막 진짜. 와, 여기 산은 또 별로다. 어제 그 강원도 산은 대단하더만. 두릅도둑이네, 두릅도둑이야. 두릅을 저렇게 꺾어다가 쭉 그냥 밭 주변에다 심어놓고 시골 분들이 말이야, 요즘엔 다 저렇게 드신다고. 산에서 나는 줄 알지? 저 봐. 두릅도둑이에요, 두릅도둑. 네 가지를 싹싹 베틀어 갖고 따네. 우리 오마니. 오마니, 오마니, 그 어디에 계십니까? 요렇게 길러가지고 씨를 뿌려서 요걸 또 이렇게 칸칸이 이쪽으로 이식을 하는 거야. 이렇게 이식을 해가지고 좋다. 이렇게 상추, 어? 그래가지고 이제 또 나중에 키워가지고 이런 데다 또 빈자리에 또 심는 거지. 그래서 이게 젊은 사람들은 모르지. 나도 처음 해보는 거야, 태어나서. 이렇게 해서 한다고 그러더라고. 원래는 밭에다가 직접 뿌리기도 하는데 이렇게 해서 한대. 엄니 말씀, 우리 엄니 말씀.